저번에 이제 그 배터리로 된 예초기를 사용했는데 그걸 또 몇 번 사용해 보니까 이제 배터리가 수명이 다 돼 가지고 배터리를 살려고 하니까 이제 한 15만원 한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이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 싶어 가지고 인터넷을 이제 찾아보니까 이 가스, 부탄가스로 하는 이제 예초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 갖다가 이제 30만원 주고 하나 샀습니다. 샀는데 참 편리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요걸 한번 시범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여기에는 이제 또 들어가는 게 이제 그 two cycle 엔진 오일이 이제 들어갑니다. 그래서 요걸 8,000원 주고 한 통을 샀습니다. 그래서 요걸 넣고 동작을 시켜야 되겠습니다. 요게 two cycle 온전 이게 여기에 이제 토탈 하이퍼 뭐 이런 데 있습니다. 요걸 이제 한번 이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정도 넣고 그 다음에 뚜껑을 닫고 이게 자, 끄고. 네, 이번에는 이제 가스를 충전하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 뭐 일반적으로 파는 부탄가스인데 4개 들이가 한 4, 5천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4개 들어가지고. 그리고 요거는 이제
4, 5천이 아니었는데 무지 쌌었는데.
얼마? 아, 그래?
아, 기억, 아,
<laughs> 그럼 뭐 그렇다 치고. 자, 요거는 이제 여는데 눌러 가지고 이렇게 딱 하면 바로 열리죠.
음, 음,
열리고. 우리 그 이제 저 일회용 가스 버너에도 하는 것처럼 여기 그 구멍을 맞추는 데가 있습니다.
음,
여기 구멍을 맞추는데 여기 보면 안에 있는데 요거하고 이제 맞춰 가지고 요래 딱 돌려 가지고 넣고, 그죠?
음,
요래 딱 돌려서 넣고, 그 다음에 다시 아까처럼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하면 되겠습니다.
아유.
지금부터 이제 작동을 한번 시켜 보겠습니다. 하기 전에 이제 요 잠가놨던 요 밸브를 갖다가 요걸 열어줘야 됩니다. 요 밸브를, 가스가 이제 올라오는 밸브고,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로우, 하이고, 여기에 이제 속도가 하이고 여기 로우인데 로우로 해놓고 이걸 당기면 되겠습니다. 됐죠?